진짜 사줄 거지?
그래, 살려고 왔잖아. 사줄게.
진짜야?
내가 거짓말하지. 거짓말해?
아니, 그래도 갑자기 마음 변할 수 있으니까.
응. 아니야.
나는 그래서 찍어놔야겠다.
아, 찍고 있어?
<laughs>
그래. 찍어 유튜브에 올려라.
올린다.
올리세요.
예. 지갑은 가져왔나? 여보, 지갑 가져왔어? 지갑 가져왔어. 밤인데 사람 많다. 같이 가. 여보, 진짜 가는 거야? 진짜 들어간다. 아, 정말 노트북 사줄 건가 보다. <laughs> 진짜 사? 저희 남편 노트북 사준대요. 봐둔 거 있어? 내 노트북. <laughs> 내 거야? <laughs>
갈 거야.
내 거야? <laughs> 내 표정이 안 좋아. 노트북 생겼다.
Sir, go home. Then MacBook Air, M1 chip, 30 inch, storage is 500. And color is grey.
Thank you.
Thank you.
Have a nice day.
Have a nice day.
<laughs> 고마워. 엄마 선물 받았다. 뜯어.
응.
진짜 뜯어.
응. 뜯어. 자기 거잖아.
저기 엄마 거잖아. 뜯어. 완전히 뜯어야지.
어?
엄마 거니까.
내 거? 내 거 맞지? 근데 왜 이렇게 떨리지?
이게 뭐야? 짜자잔.
우와.
또 열어.
어. 그래 자꾸 어. 그렇지. 우와.
하나, 둘, 셋.
열어. 소리 나잖아. 둥.
되게 기분 좋다.
음.
아니, 뭔가 딱 여니까 이게 나오니까 되게 기분 좋다, 여보.
뭐 고맙지, 뭐 사랑해, 뭐 이런 말 안 해? 어? 안 하네.
너무 대놓고 말하는 거.
그래. 열심히 유튜브 편집하세요.
고맙습니다. 너무 좋다.
안녕하세요.